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PowerWash 시뮬레이션! 이거 약간 힐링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새벽 4시잖아요. 한번 힐링하기 위해서 한번 켜보긴 하는데 그냥 힐링 게임이래. 밴 청소하기. 이야, 아 이렇게 이거 청소하는 게임이야? 위에서 아래로 해줘야 돼. 와, 그 세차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게 국룰이에요. ASMR인데? 야, 이거 시청자들 잘 때 틀어놓기 좋은 영상 되겠다. 와, 깔끔해진 거 봐. 와, 깔끔해진 거 봐. 뽀송뽀송해진 거 보소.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넓게 하는 것도 있고 좁게 하면은 이렇게 빔 하는 것도 있고, 노즐 같은 거 최대 압력 위에 가장 좁은 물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다 할 수 있구나. 돌린 다음에 이야, 이거지. 이야, 이거지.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바꿔서 밑으로 싹 다 해버려야 돼, 이렇게. 와, 창문을 잘 안 닦여? 강한 걸로 바꿔놔. 그 다음에 이런 구석진 데는 이렇게 강하게 해줘야지 잘 닦인단 말이야. 사이드 미러 같은 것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원래 자동차 바퀴도 이런 걸로 해줘야 돼. 아이고, 악시님 조심히 가보세요.
자러 가 볼게. 잘 자.
이거 틀어놓고 가세요. 틀어놓고. 잠 잘 올 겁니다. ASMR. 저런 것도 또 닦아줘야 돼. 이런 거는. 와, 깔끔하게 닦여졌고, 이런 거 좀 세게 바꾼 다음에 천천히 깔끔하게 닦아주고요. 아, 여기 보이네. 야, 이게 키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와, 이 사이사이 잘 닦아야 되거든. 이빨 닦듯이. 아, 이런데 맞아, 잘 닦아야 돼. 오케이, 감사합니다. ESC를 눌러서, 오, 이거 보여줘, 이거를? 이야, 야, 포인트를 잘하네. 계속하기. 뒷마당 청소하기 가자. 와, 다 해야 될 게 많다. 재밌게도 내 첫 번째 여자친구였던 플로라 베레스가 예전에 살았던 집이에요. 정말 좋은 시절이었죠. 와, 떼낀 거 봐. 아유, 더러. 잘 때 이 영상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누웠다고요? 자려고? 근데 이거 혼자서 게임하기 편하다. 재밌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되는 게임. 음에 떼낀 거 보쇼. 이거는 좀 넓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넓게. 돌은 넓게도 잘 닦여. 이게 진정한 힐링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돌은 다 한 것 같아, 돌. 그 다음에 여기 따라서, 와, 깔끔해진다. 근데 45도는 살짝 애매해. 40도, 25도 정도가 나름 괜찮을 것 같아, 바깥 청소하기는. 자, 여기 이거 쫙 한번. 와, 근데 만약에 틱톡이었다면 이런 노래랑 같이 해줘야 돼. 따다땅 뚜뚜뚜뚜땅 뚱땅 뚜뚜땅 뚱땅. 힐링 게임이 이제 광고 게임으로 변하는 거야. 내 집이나 청소해야 되는데 게임에서 청소하라고 했네. 엄마가 이걸 알면 얼마나 개 극대노를 할까. 오케이. 이거 언제 다 청소하냐. 막막하구만. 이거 그네를 한번 청소해볼까? 이거 더럽게 살았어. 깨끗하게 좀 살으란 말이야. 이런 구석진 데는 잘 안 닦여. 이렇게 해서 이야, 구석구석. 야, 이거 표현 잘했다. 진짜 개쌉 변태가 만들었네 이거.
이게 힐링이다. 근데 나도 슬슬 이거 하니까 잠이 오는데? 약간 ASMR 때문에 잠이 오는데? 야, 자기 너무 좋은 환경인데 이거? 잠잘 때 딱 좋은 이거 풀 버전 영상 조회수. 재훈님 오늘도 자러 왔어요 하면서 내가 집에서 심심하다 할 게 없다 할 때 하기 좋은 것 같아. 다 됐다. 오케이. 형, 나 이거 보면서 그림 연습하다가 졸았다고요? 오케이, 인정. 지금 몇 명 자는 것 같은데. 잠시만, 몇 명 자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아, 깼잖아 씨. <laughs> 일어나세요. 4시 반이잖아 야발. <laughs> 갑자기 채팅창이 활발해졌네요 님들아.
형 진짜 모링콜은 선이응 넘었지 암살할 땐.
<laughs> 아, 죄송합니다.
형 나 7시 알람 좀.
야, <laughs> 나 알람 방송 아니야. 하지만 이거 못 참죠. 아무리 졸려도. 이거 참아? 이거 못 참지. <laughs> 이건 못 참지. 오케이. 놀랍게도 사람들의 채팅은 점점 줄어들지만 시청자 수는 유지되고 있는 이 마법. <laughs> 이 마법. 오케이. 연못 가장자리부터 닦자. 자, 그 다음에 돌아와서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이, 어이, 투수들 일어나라고. 오이, 오이, 일어나라고. 지금 난 청소 중인 거 안 보여? 아, 4,000원 감사합니다. 와. 으, 씨발. <laughs> 졸릴 때 들어왔는데 보다 보니까 깼어요. 오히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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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소라는 게 원래 이런 건가? 진짜 힐링이다 이게. 아, 깔끔한 거 봐. 아, 깔끔해. 와, 깔끔해진 거 봐. 와.
찌호! 와, 야, 깔끔해지는 거 봐. 이게 다 내 작품이다 이 말이야. 이야, 이야, 뿌듯하다 뿌듯해. 아무튼 오늘도 청소 끝! 오케이, 일단 자고 있는 사람들 깨우고 갈까요? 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